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laughs> 있습니다만 과학 코너 재밌는 겁니다.
예, 이제 그냥 받아들이세요.
아니 지금 제가 몇 번째 말씀드립니까? 재밌는 겁니다. 지금 출발. 이건 왜 이럴까? 엑소님 어서 오십시오.
네, 재미 호소인 과커 엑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주먼지 지웅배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외계 생명체를 만나고 싶은 우주먼지 지웅배입니다.
네.
네, 지웅배, 너 정영진 너네 둘이 이상한 채널 가서 막 하고, 너네 진짜 꼴보기 싫어.
<laughs> 전 안 갔습니다.
어, 너네 둘이 내가 봐놨어 얼굴.
<laughs>
지웅배 너 머리 그 앞머리 내려갖고 그렇게 둘이서
근데 중요한 거는 거기 나오는 패널분들 다 처음에 매불쇼로 시작해서 다 이제 그 서균열 교수님, 그 다음에
어, 어, 다 거기서 모이더만.
음.
김범준 교수님, 네, 거기서 다 모이더라고요.
음.
네.
썬킴도 거기서 모여 있고.
<laughs>
진짜 너네 내가 꼴보기 싫어. 지웅배
죄송합니다.
여기서 좀 잘해주시기
예.
네, 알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어, 아마 우주하면 많은 분들이 외계 생명체를 제일 궁금해하지 않을, <clears throat> 않을까 싶은데요.
네.
오늘은 태양계 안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외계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조금 준비해 봤습니다.
어.
너네는 이런 얘기 좋아하더라. 외계 생명체 본 적도 없으면서 이놈들 마치 뭐 있을 것처럼 해가지고 조회수 올리고 말이야.
어. 아니, 외계 생명체가 사실 어떤 뭘 갖고 있는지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잖아요. 만약 만났는데.
그쵸. 네.
그래서 나한테 어떤 질병이든 어떤 어떤 위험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고 싶어요. 만날 수 있으면?
어, 네, 그게 아마 대부분의 천문학자들의 바람일 것 같아요.
음.
호기심.
네.
호기심이에요?
네, 목숨보다 더 추구하는 호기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죽, 죽을지 몰라도.
실제로 우리가 그 화성 가는 것도 옛날에 한때 돌아오지 못하는 편도 여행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많은 분들이 지원을 했잖아요.
와.
그래서 그런 건 어떤 미지에 대한 그 욕구가 약간 생명에 대한 욕구보다 앞자, 이렇게 앞질러서 그런 게
와. 와.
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 실제로 그 달 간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와.
아폴로 십삼 호 타고 그 사람들 보면 사실 달과 지구 가까워 보여도 사실 달 지구 사이에 지구가 삼십 개 들어가거든요.
예, 예.
엄청 멀어요.
음.
음.
근데 거기가 그 달에 또 착륙해서 그게 달 월석도 오고 이거 기술이 엄청난데 하나만 잘못해서 죽는 거거든요.
어.
어, 어떻게 그걸 갈까? 그런 거 보면 이제 미지에 대한 그런
대단하네.
음.
원초적인 욕구.
와.
음.
어.
목숨만큼 소중한 것도 있다. 저는 그 정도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음.
그래서 만나보세요.
네.
외계인.
어, 일단 최욱 씨한테 질문을 하나 드려보고 싶은데요.
들어오세요.
네. 만약에 태양계 안에서 지구 바깥 생명체를 찾을 수 있다면 어디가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어디라고 해야 덜 무식해 보이나? <laughs> 화성!
화성 좋습니다.
어.
경기도 화성!
실제로 우리가 최근까지만 해도 화성에서 가장 외계 생명체를 많이 기대를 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진짜 너무나 많은 탐사를 해왔어요.
음.
근데 이게 참 안타까운 게 감질맛 나는 데이터가 나오긴 하지만 정말 거기 생명체가 살고 있다는 smoking gun은 우리가 아직 찾지 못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천문학자들이 자연스럽게 화성 다음 타겟으로 눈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음.
아, 눈 이제 돌려서 포기했어요, 화성은.
어, 포기했다기보다 이제 후보지를 더 늘려가고 보고
네.
음.
싶은 거죠.
아니 근데 일단 그 지구랑 태양 떨어진 거리 정도?
어.
그러니까 태양이 적절하게 따뜻하게 데워줄 만한 고런 정도는 돼야지 너무 춥거나 너무 뜨겁거나 이러면 못 살 거 아니에요, 어떤 생명체든.
나 너무 추우면 안 돼. 아, 그럼 금성으로 가자.
아, 네. 아, 아, 근데 진짜 너무나 좋은 지적인데요.
네.
어.
실제로 우리가 그 태양 같은 별 주변에 행성까지 떨어진 거리만 놓고 봤을 때 표면에 온도가 적당해서 물이 얼거나 증발하지 않을 수 있는 그 거리 범위가 있을 거
음.
음.
아니에요.
음.
이제 거기를 habitable zone이라고 부르는데 생명체 거주 가능 구역이라고
네.
네네네.
부르는데 딱 태양의 온도를 봤을 때 그 존 안에 들어오는 행성은 금성, 지구, 화성 정도예요.
음.
음.
근데
아.
음.
이게 그것만으로는 사실 생명체가 사는 조건을 만들기가 어렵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태양계 외곽으로 눈을 돌립니다.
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 목성, 토성 같은 곳은 거리가 머니까 엄청 차가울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근데 놀랍게도 거기에서 더 유력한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어, 목성?
목성, 토성 쪽이요?
네, 이제
제가 알기로 목성토성 한 영하 이백 도 넘 밑으로 네.
네, 맞습니다. 마-, 섭씨 온도로 마이너스 이백 도 수준에 달하는데 당연히 그렇게 차가우면 살 수 없겠죠.
와.
음음.
네.
그런데 목성과 토성 자체가 아니라 그들 곁을 돌고 있는 위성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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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위성들이 있는데 이 얼음 위성의 두꺼운 얼음 표면 지하에는 지구보다 많은 물들이 들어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이 얼음 속에는 사실 액체 바다가 존재한다는 건 온도는 사실 거의 구십 도 가깝게 따뜻하게 데워져 있다는 거거든요.
음.
어.
그래서 행성, 그 행성 자체는 거리가 너무 춥기 때문에
오.
음.
표면은 깡깡 얼은 얼음으로 되어 있지만 그 속은 따뜻한 바닷물로 들어있는 겁니다.
네.
아니
아.
왜 따뜻해요? 그 원, 에너지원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그러게.
아, 또 너무나 좋은 질문인데요.
야, 씨, 드디어 하나 해냈다. 야, 나도 그 채널에 한 번 좀 불러줘.
<laughs> 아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되게
아,
<laughs>
되게 속상한 게 영진이 형이 과학 코너에 그냥 땅만 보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최욱 형님보다 질문을 많이 하는 게 이 지웅배님이 나올 때만 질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둘이 뭐 있나 봐.
커넥션이 있어.
어, 예.
<laughs>
이권 카르텔이야.
아.
아직 연락처도 없습니다. 네,
예.
네.
어, 일단 주신 그 너무나 좋은 질문이 그 왜 그러면 저 차가운 얼음 위성 속에 따뜻하게 물이 녹아 있을까?
예.
음.
음.
그 에너지원이 무엇일까? 이제 그걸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일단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토성과 목성 같은 거대한 행성 곁을 도는 동안 그 행성들에 의한 중력 때문에 내부에서 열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크게 두 가지 방식인데요.
네.
하나는 위성들이 조금 찌그러진 타원 궤도를 돌 수 있어요.
음.
예.
그 주변에서.
네.
그러면 비교적 중심 행성에 가까울 때가 있을 거고 비교적 중심 행성에서 멀 때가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근데 중심 행성에서 거리가 달라지면 그 위성이 느끼게 되는 행성에 의한 중력도 조금씩 강해졌다가 약해졌다가를 하겠죠.
그렇죠.
음.
근데 우리 지구 주변의 달도 조석력이라고 해서 약간 그 중력의 약, 미약한 차이 때문에 어, 앞뒤로 지구를 잡아당기고 달을 잡아당기고 하는 것 같은 그 조석력을 느껴요.
음. 음.
마찬가지로 얼음 위성들도 목성과 토성 주변을 돌 때 어, 목성을 향하는 가까운 쪽이 있고 목성을 등진 먼 쪽이 있죠.
뒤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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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두 편에서 그 두 포인트에서 느끼는 중력이 좀 달라집니다.
네.
음.
그러면 약간 늘어지는 것 같은 힘을 느끼게 돼요.
네.
그게 조석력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원 궤를, 타원 궤도를 도는 동안 그 조석력의 세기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하면서 이게 쪼물쪼물 거려지게 되는 거죠.
네. 네. 어, 반죽이 돼.
아 그럼 뜨거워지는구나.
네, 약간 뭐 적절한 비유일지 모르겠지만
어.
예.
비유하자면 겨울에 귤 계속 쪼물락쪼물락 거리면 내부가 말캉말캉해지잖아요.
음. 네, 그럼 뜨거워집니다.
<laughs> 이제 그런 느낌으로 내부에서 열이
예.
어.
만들어져서 바다가 녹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아
음.
네.
그래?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유로파도 그렇고 그 목성 주변의 유로파라는 위성은 실제 그 물의 양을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거든요.
음.
실제 물의 존재도 관측으로 확인했습니다.
음.
그래서 허블 사진으로 찍은 거 하나 이미지 보여주시면
어.
네.
네.
그 허블 관측으로 유로파를 찍었을 때 유로파 표면에 갈라진 얼음 틈 사이로, 아 저건 엔, 엔셀라두스인데 <laughs> 그 유로파 사진도 아마 하나 있을 겁니다.
네. 예. 자, 네.
네,
예, 자, 천천히.
구분이 안 가요, 지금.
어, 천천히.
네, 아, 근데 둘 다 비슷하게 생겼.
이거예요?
아
네.
아, 이거야.
맞습니다. 네, 이제 그 지구 주변을 돌고 있는 허블로 찍었을 때 저 화살표로 표시, 표시된
음.
아 하얀.
한 하얀 점 하나 보이잖아요.
음.
네.
저게 이제 갈라진 얼음 틈 사이로 분출되는 물의 성분을 확인을 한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음.
그 아까 또 보여주신 엔셀라두스 이미지도 보시면
네.
네.
엔셀라두스는 또 최근에 제임스 웹으로도 관측을 했거든요.
음.
제임스 웹으로 찍었을 때 우리가 어떤 걸 발견했냐면 이 어, 저기 지금 네모난 표시 빨간 사각형 보이시죠?
어, 이 뭐예요, 이거?
음.
네.
저기에 이제 엔셀라두스라는 위성이 돌고 있는 거고요. 그 위성이 극지방 아래쪽으로 뿜어내고 있는 물줄, 물줄기, 물기둥의 모습을 저렇게 찍은 겁니다. 그래서 앞서서 우리가 알고 있던 엔셀라두스의 물줄기 스케일이 겨우 한 수십 킬로미터밖에 안 됐거든요.
아.
이번에 제임스 웹으로 추가 관측을 해보니까 수만 킬로미터까지 물줄기가 뻗어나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은 양의 물을 거의
어.
어.
일 초에 삼백 킬로그램 정도의 물을 계속 뿜어내고 있습니다.
그 목성의 주위를 도는 위성 중에 하나가 얘는 얼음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안쪽에 물이 있고 그 물을 계속 뿜으면서 지금 돌고 있다 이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뜨거워서 뿜은, 뿜는 거예요?
네, 내부에 이제 뜨거운 그 바다가 있는 거죠.
나 바보라고 막 그냥 만들어내는 거 아니죠?
어.
아우, 아닙니다. 네.
와, 말이 안 되는데.
그래서 아까 보신 그 엔셀라두스 같은 경우에는 되게 특별한 게 뭐냐면 이번에 또 제임스 웹으로 관측했을 때 엔셀라두스가 뿜어내는 물이 우주 공간에 퍼져 나가겠죠.
음. 음.
그럼 그대로 얼어서 토성 주변에 큰 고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예. 아, 얼음고리.
음.
네, 그래서 이게 또 되게 재밌는 사실인데요.
어.
목성 주변에도 희미한 고리가 있고
음.
음.
토성 주변에 두꺼운 고리가 있어요.
어.
근데 목성의 고리와 토성의 고리는 약간 성분이 달라요.
음음.
아.
왜?
목성의 고리는 그 주변을 돌고 있는 위성들끼리 부딪히고 충돌해서 생긴 돌 부스러기고요.
음.
아.
그 토성의 고리는
어.
저 얼음 알갱이겠네요.
네, 물줄기로 뿜어져 나오고 있는 게 얼어붙어서 채워지고 있는 얼음 부스러기입니다.
어.
그래서
음.
어.
약간 비슷하지만 다른 점을 갖고 있는 거죠.
음.
아.
야, 그래서 여기에 인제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이 꽤 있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우주 과학자들은?
네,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지금은 이제 예전에 토성 구름에 빠져가지고 돌고 있지 않지만 예전에 토성 곁을 돌고 있던 카시니란 탐사선이 있거든요.
음.
근데 카시니가 어떤 탐사를 했었냐면 천문학자들이 똑같은 기대를 한 거예요. 혹시 엔셀라두스 바닷물 속에 플랑크톤이라도 혹시 있지 않을까.
어.
어.
그러면 우리가 한번 물줄기 속을 직접 지나가 보자.
어.
그래서 탐사 로봇이 물줄기를 뚫고 지나갑니다.
아, 인간이 만든 탐사선이 목성 주변을 돌, 토성 주변을 돌고 있어요?
네, 토성. 네, 많이 돌고 있죠.
그 어떻게 뉴스 한 줄 안 났어 그게?
어.
어, 관심을 가지시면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와우, 대단하네.
그래서 그 물줄기 속을 뚫고 지나가면서 엔셀라두스 물의 성분을 확인을 해본 거예요.
음. 어.
어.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뭘 찾았냐면
어.
예.
특히 화학과 출신이시니까 네, 탄소, 수소, 산소, 질소, 황, 인 얘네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어, 화학이야. 어. 탄소, 수소, 산소, 질소, 황, 인.
그 삼 대 영양소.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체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필수 성분들이거든요.
아.
네.
그 재료들이 다 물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어.
어.
음.
안타깝게도 우주 공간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플랑크톤이나 새우는 못 찾았지만
찾을 수는
어.
네, 다만 적어도 생명이 존재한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환경이 거기 안에 있다는 거죠.
없었고.
아, 그 만들어질 때 필요한 재료는 다 있다.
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지구도 깊은 바닷속 심해로 가면 태양빛은 안 들어오지만 거기에도 어쨌든 꾸역꾸역 생명체가 살고 있잖아요.
아.
음.
음.
마찬가지로 아마 유로파나 엔셀라두스 바닷속도 두꺼운 얼음층 때문에 태양빛은 들어오지 못하겠지만 그런 심해 생태계와 같은 조건은 충분히 갖춰지지 않았을까 이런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어.
와. 토성의 생명체가 살 가능성이 있다.
토성의 위성에.
네, 맞습니다.
토성의 위성에.
예.
토성의 위성은 몇 개나 있어요?
아, 이것도 되게 재밌는 질문인데
그렇죠. 나, 나 해낸다고 했잖아. 나 그 채널 간다.
이게 약간 토성하고 목성, 위성 개수가 비트코인 같아요.
에?
서로 싸우는.
이게 매일매일 개수가 달라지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음.
어.
사실 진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어, 목성이 개수가 제일 많았거든요.
음.
한 팔십 개, 팔십 개 정도.
한 팔십 몇 개 됐잖아. 네.
근데 최근에 또 토성이 앞질렀다가 목성이 또 앞질렀다가 토성이 또 앞질렀다가 바-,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다시 새롭게 업데이트가 돼서 현재 최고로 많은 곳이 아마 토성일 거고요. 어, 팔십 개 넘는 걸로 제가 대충 알고 있습니다.
어.
음.
야, 인간이 발견하냐 못하냐의 문제예요? 아니면 생성됐다고 사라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그 차이죠, 맞죠.
어, 이것도 되게 좋은 질문인데
<laughs> 너 약간, 야, 나 약간 좀,
야, 칭찬 남발이야. 예.
아, 어, 아, 어, 과스라이팅입니다.
아, 애기 다루듯이 하는데.
네.
아, 과스라이팅.
어. <laughs>
네.
어.
그래서 그 둘 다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크기가 작은 위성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음.
음.
우리가 관측 기술이 발전돼서 뒤늦게 발견되는 것도 있지만 특히나 토성 같은 경우에는 고리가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럼 그 고리를 떠돌고 있던 입자들이 실제로 뭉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뭉치면서 성장하는 정말 위성의 탄생 순간도 목격이 돼요.
어.
아니 뭘 기준으로 그럼 얜 먼지다 아니면 얘는 돌덩이다 위성이다 해요?
아, 이것도 진짜 약간
<laughs> 일단 질문하면 돼.
아이 됐다 됐다 하지 마. 씨.
질문만 하면 돼.
아니 근데 진짜 전 매불쇼가 너무 좋은 게 질문이 너무 좋아요. 네, 진짜로 다른 데 가서 못 듣는 정말
<laughs>
어.
연구자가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어.
그래서 그것도 사실 기준이 되게 모호하긴 해요.
예.
어.
근데 다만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준은 만약에 어떤 입자들이 모여서 그 개가 돌고 있는 궤도상에 있던 부스러기가 모여가지고 덩어리가 될 거 아니에요.
예예.
네.
그러면 아직 남아있는 잔존물의 양과 궤도에서 뭉쳐진 새로운 덩어리의 양을 비교했을 때
음.
어.
얘가 압도적으로 무거워지면, 얘가 과반을 차지하기 시작하면 얘는 이제 그 주변 궤도를 도미넌트하게 지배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어. 네.
음.
네, 그럼 아마 그때쯤부터 이제 독립적인 천체로 얘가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아.
어.
할 수 있습니다.
어.
아
네.
네.
그래요? 아 그 궤도에서 압도적인 질량을 차지하면 '아 너는 위성.'
네.
어 고렇게 해 준다. 아 신기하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엑소님.
네.
자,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어, 제가 짧고 굵게 오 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그리고 청취자분들, 시청자분들 매년 일 년을 기준으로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이는 생명체 누군지 아십니까?
네. 네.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이는 생명체가 무엇이냐? 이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사람 아닙니까?
네. 어, 사람은 이 등이에요.
사, 아, 사람이 이 등이야?
아 사람이 이 등이야?
사람이 한 사십에서 오십만 명을 서로 죽여요.
<laughs> 어.
어.
어, 전쟁으로 또는 뭐 살인 이런 걸로.
예.
어, 사람이 이, 두 번째고.
되게 충격적이죠.
와, 첫 번째 뭐냐?
일, 일 등.
버섯 가겠습니다.
독버섯?
네.
<laughs>
<laughs> 버섯 가겠습니다.
어, 일 등은 우리 매불쇼에도 자주 출연해요. 이 체육 형님이 가끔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아, 모기.
모기예요, 모기.
모기가 일 등이야?
네, 모기가 한 칠십에서 팔십만 명을 죽여요, 일 년에.
우와.
얘가 모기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모기가 얘가 빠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얘 빨고 쟤 빨고 다른 사람 빨고 심지어 다른 동물도 빨고 계속 빨고 빨고 하면서 <laughs> 다른 매개체를 옮기다 보니까 형 왜 웃어요?
아.
그래서 질병을 너무 많이 옮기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말라리아 이런 것들 때문에 한
어.
아.
칠십에서 팔십만 명이 이제 죽고, 그다음
말라리아 무섭지.
잘 빨아.
삼 등이 뱀, 사 등이 이제 개, 뭐 이런 지금 추세를 이제 이루고 있는데
인간이 두 번째라는 것도 좀 그러네.
참 착잡하죠. 네.
예.
근데 사실 우리가 이거 거의 한 팔십 년, 구십 년 살면서 매년 한두 번씩 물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우리는 모기에 대해서 잘 몰라요.
예.
그래서 오늘은 모기에 대해서 몰랐던 이야기 몇
음.
음.
가지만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를 가장 많이 죽이는
네.
음.
이거 얘네들 무조건 다 구속시켜야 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예. 자, 이거 웃을 일 아닙니다.
<laughs> 네.
아, 우리를 가장 많이 죽이는데 우리가 그동안에 너무 방치했던 거예요.
맞아요.
이게 나라냐?
아, 네. 예, 검경 합동 수사를 해야 되는데 일단 모기가 사실 우리 피를 빨 때 많은 분들이 침 한 개를 꽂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아, 아닙니까?
몇 개 꽂는지 아세요?
아 침을 여러 개를 꽂아요?
아, 여러 개를 꽂습니까?
여섯 개를 한 번에 꽂, 꽂아요.
한 번에 여섯 개를 꽂아?
네. 그래서 여섯 개를 꽂는데 그 구조를 제가 보여드리면 지금 이 사진에서
네. 뭐야?
예.
이거 사진 약간만 더 오른쪽으로 또 볼 수 있을까요? 약간 잘린 것 같은데 일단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네, 사, 사진을 오른쪽으로. 사람 말고. 옳지, 옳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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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입니다.
오, 야, 많이 너네 많이 그래도
어.
어.
연습했다.
그 예전에는 오른쪽 왼쪽 구분을 못 했거든.
어. 아, 어, 깜짝 놀랐네. 나 기대 안 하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여기서 두 개는 빨대 같은 관이고요.
음.
나머지 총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는 뚫는 침이거든요. 그래서 관부터 말씀드리면 여기 보면 오 번 지금 타액관 보이죠?
오 번 타액관 한 개.
타액관. 네. 걔가 이제 피를 안 굳게 해주는 히루딘이란 물질을 먼저 분, 분비합니다.
아, 히루딘. 어, 히루딘은 우리랑 아주
어 전문이야 우리가.
네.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옛날 우리 불금쇼 시절부터
어.
그쵸. 그리고 그 위에 육 번이 흡혈관이죠.
히루딘.
흡혈관 육 번이 빨다가 피가 엉겨버리면 얘가 주둥이가 막혀버리거든요.
어.
어.
그래서 오 번에서 먼저 히루딘 분비해서 피 안 굳게 하고 육 번을 빠는 건데, 중요한 건 우리 피부가 생각보다 튼튼해서 오 번, 육 번이 잘 안 꽂혀요.
어. 어.
어.
그래서 일단 일 번, 이 번 뚫는 침으로 장벽을 확 뚫어버리고요.
어. 어.
이 피부 장벽을 깨버립니다.
아 드릴처럼.
네, 드릴처럼 깨버립니다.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사 번 톱날침 있죠. 톱날침.
예.
음.
그걸로 이제 약간 톱날처럼 썰어가지고 피부로 쑥쑥 들어가서
어.
와.
안에 있는 혈관까지 기초공사를 해주는 거예요.
와.
아니 한 번에 꽂는 게 아니고 그럼 일, 이 번으로 뚫고 그다음 삼, 사 번으로 길 넓히고 그다음에 오 번 꽂아서 히루딘 분비하고 그다음에 육 번으로 피 먹는.
넓히고 먼저 넣어서 히루딘 분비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공사예요, 대공사.
와, 야, 대단하네.
네.
야, 이렇게 애를 써. 야, 그러면 야, 좀 먹어라, 먹어. 야, 이렇게 애 쓰는지 몰랐다, 야.
아 그래.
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이 그 톱날침이라든가 이 관이 너무 정교해서 그 아주 두꺼운 소가죽도 뚫고요, 코끼리 가죽 뚫고요.
와. 와.
그 다음에 그 새뿐만 아니라 개구리, 심지어 뱀피도 빨아먹어요.
예 두께가 이거 얼마나 되려나?
와.
이게 얼마나 얇냐면요.
예.
제가 방금 이제 그 다음 자료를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얘네들이 얼마나 대단하면 이게 주사 바늘처럼 딱딱하지도 않고 혈관을 또 찾아갈 수 있어요.
예.
휘어져 가지고 직접 찾아가요.
아.
냄새를 맡아서.
야 대단하다.
혈관을 뚫어?
네, 직접 찾아가서 혈관을 뚫는데 그 영상을 제가 직접 가지고 왔거든요.
와.
어.
<gasps> 어, 좀 징그럽겠는데?
그래서 보자면 여기서 영상을 보면 이제 모기가 이렇게 빨아요.
아 좀 크게 좀 봅시다.
예, 기초공사를 하는데 내부를 보면은 저게 혈관 저 침방 보이죠?
예.
저게 모기 침인데 저게 저게 직접 혈관 찾아가요.
어.
아.
저런 식으로.
와, 찾아가네.
네. 그래서 삼십 년차 수간호사 저리 가라 수준으로 정확하게 혈관을 딱 뚫으면 피가 없어집니다.
와.
왜? 빨아먹기 때문에. 잘 보세요. 없어지죠.
오, 진짜네. 와, 쏙 빨아가네.
<laughs> 어.
와, 대단하다 이놈.
아니 쟤는 그럼 그 어 휘어지는 그 바늘이
네.
자기 의지대로 휘는 건가?
이게 일종의 이 흡혈관이나 타액관에는 그 아래 이제 receptor 수용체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의 혈관을 찾는 냄새를 맡을 수 있어요.
예. 아 그럼 그 자동적으로 휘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제 본능적으로 휘는 거죠.
글로?
이제 찾아가는 거죠.
와.
야, 이거 의학에 좀 활용해야겠다.
어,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따라해서 이제 생체 모방 기술이라 해서 모기침을 그대로 따라해서 무통 주사 그런 것들도 지금 포디 프린트로 만들고 있고요.
아. 네.
어.
그리고 이게 여섯 개나 들어가는데 여섯 개나 바, 박히는데 왜 안 아프냐.
네.
음.
실제로 이거를 그 주사 바늘을 확대해 보면은 이게 제가 사진을 가져왔거든요.
네.
전자현미경으로 찍은 사진인데 이게 굉장히 모기침이 위쪽이 사진이 모기침입니다. 모기침이 굉장히 매끈매끈해요.
아 좀 크게 볼까요?
네, 모기침이고요.
자, 위에 있는 게 이제 모기침, 아래는 이제 종이를 확대한 겁니다.
종이거든요.
종이에 베면 진짜 아프거든요.
네, 엄청 아파요.
예, 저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저렇게 불규칙해 가지고
아.
맞아요.
아 근데
이게 칼
아프구나.
모기침이 아주 저 매끈하게 돼 있군요.
매끈해 모기침은.
정확합니다.
어.
그래서 사실 종이는 확대하면 저렇게 목질 가시가 많아서 베이면 더 아프고요.
엄청 아파 베면.
근데 모기침은 아주 매끈하고 심지어 여러분들 머리카락 지금 한 가닥 만져보시면 이게 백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모기침 저 끝이 머리카락보다 백 배나 얇은 일 마이크로미터보다 더 얇아요.
와.
그러니까 뭐 이게 뭐 네 개, 다섯 개 들어오든 하나도 이제 통증이 없는 거죠.
와, 주사바늘도 좀 저렇게 만들어야
어.
네.
되는데요.
저 바보 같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네네네.
그 가끔 이야기 보, 그 온라인에 보면
어.
네.
근육질 사람들은 힘 빡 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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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가 물고 있을 때 못 빠져나간다고
음. 아 못
어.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뽑아, 못 뽑아.
아니면
아.
아, 이건 매우 훌륭한, 네.
근육이 발전하면 못 뚫고 간다고.
<laughs> 매우
가능한가요?
<laughs> 아, 매우 훌륭한 질문이야.
훌륭한 질문이신데 아, 네. 이거 진짜 실험해봤거든요.
어.
어.
근육 많은 사람들이 일부러 모기 물린 다음에 순간 힘을 주면요, 얘가 여섯 개가 침이 꽂혀 있으니까 못 빼요.
어. 못 빼 실제로?
그래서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게 본능적으로 피를 빠는 그게 있는데 타이밍이 끝나면 이게 빼야 되거든요.
어. 어, 그렇겠지.
못 빼서 자기 그 배가 터져버려요.
피를 계속 먹다가.
어.
와.
배가 터질 때까지 먹어요?
네, 배가 터질 때까지 먹어요. 원래 빼야 돼, 못 빼니까 이렇게 막 움직이다가 네, 뭐 들어오니까 네.
아, 못 빼는데 계속해서 들어오는구나, 피가. 와, 그래. 야, 터트려 죽여야겠는데, 이놈들.
아. 아. 그때 근육이 없잖아 우리는.
아, 근육이 없어.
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네들이 그럼 왜 굳이 피를 빠냐?
예.
어, 왜 빠는 거야?
이 모기는 사실 수컷이 아니고 암컷만 빠는데 암컷 중에서도 임신한 암컷만 빨아요.
음.
근데 사실 사람도 이제 결혼을 해서 임신을 하면은 남편이 이제 이것저것 사주고
아.
아 먹고 싶은 게 많지.
사랑으로 이제 보살펴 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모기는 그, 그딴 거 없어요. 모기는 그냥 냅다 그냥 짝짓기 하면 도망갑니다. 수컷이. 안, 안, 안
음.
어.
보살펴줘요. 그러니까 암컷 혼자서 자기 알을 돌봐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자기 알을 만들기 위해서는 동물성 단백질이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그 동물성 단백질이 동물이나 사람 피 혈관에 혈액 속에 되게 많아요.
아.
그래서 엄청나게 빨고요. 심지어 얘네들이 박멸이 어려운 이유가 평생 한 일곱 번 정도를 출산하는데 한 번 출산할 때마다 알을 한 천 개 정도씩 낳아요.
음.
아이고, 저 조만한 애들이
네, 저게 지금 알 낳는 순간이거든요. 저게를 한, 한 번 낳을 때 천 개 저렇게 이제 네, 이쁘게 낳아요.
저렇게 예쁘게 나? 우와, 야, 저, 와, 저 뭐야?
<laughs>
어, 너무 깔끔하네.
어 뭐 차곡차곡 싸 놓네.
네, 저런 식으로 차곡차곡 차곡.
와, 저거, 저거 되게 신기하다, 이거.
<laughs>
우와, 저렇게 깔끔하게 나?
와 확실히 자기 새끼는 예쁜가 보네.
와, 아, 질서정연하네.
네.
<laughs>
아, 서장훈이네. 아주 깔끔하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일렬 이제 저, 종대로 딱 놓고.
어.
그래서 얘네들이 사실은 저는 모기를 무조건 박멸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많은 과학자들이 모기가 삼천오백 종이 넘는데 그 중에서 사람, 사람 피를 빠는 모기는 이백 종밖에 안 돼요.
어. 음. 아 그래요?
아,
그리고 그 중에서도 질병을 옮기는 모기는 몇 종 안 되거든요.
어,
어.
그래서 질병 매개 모기들만 따로 멸종을 시키면은 크게 생태계 교란도 없고 사람도 일 년에 칠십만 명 넘게 살릴 수
어,
음.
있고.
네.
그리고 아니 전혀 안 온다고 그래요.
생태계 교란 오지 않겠어?
왜냐하면은 이 모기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비슷한 날파리들이 많고
아,
음. 그 모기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좋은 역할.
이제 수분 매개라고 해서 이제 벌처럼 하는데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피를 빠는 애들 중에서 질병 옮기는 모기 종들만 따로 유전자 조작으로 멸종시키거나 그러면은 거기에 삼천, 삼천사백 종의 모기는 살아있기 때문에
아 꽃가루 같은 거 옮겨 주고. 음.
네,
음.
인간에게 피해를 안 주는 모기들이거든요, 걔네들.
근데 그거는 어쩌면 인제 에 작게 보면 맞는 얘기인데 인간에게 질병을 옮기고 혹은 전파시키고 하는 것 자체가 어쩌면 인류의 발전에 그렇지.
네. 아, 규, 균형.
그래서 그 영향을
아,
아.
줄 수 있으니까.
또 그거 지 안 죽는다고 다른 사람 죽는 게 또, 야, 참 잔인하다, 형도.
<laughs> 아 그럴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아, 형 가만 보면 잔인해요.
<laughs> 예, 이게 사실은 맞아요.
<laughs>
몇, 몇 달 전에 인구가 팔십억이 뚫었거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자기가 유일하게 투자 안 하는 분야가 그 장수 쪽이에요.
음.
그러니까 인류는
음.
아,
적당히 죽어야 우리 지구가 살만할 수 있다라고 해서 거기서는 뭐 그렇게 말을
음.
음.
하긴 하지만
근데 그 사람 맨날 몸에 좋은 거 먹지.
그렇죠.
와.
아 근데 모기는 있잖아.
<laughs>
내가 실험을 해 봤는데 희한하게 고추는 안 묻디다.
네.
그 어떻게 실험하신 거죠?
그 형이 안 씻어 그래요. <laughs>
아니야.
아니요, 실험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누워 있, 있어서 내가 봤어요, 가만히.
어.
봤는데 희한하게 뭐, 뭐 허벅지, 뭐 종아리, 무릎 뭐 다 물어.
어. 다 물어.
어, 근데 희한하게
어.
그게 형이 눈에 잘 안 띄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아니 그 물고 나면
어.
<laughs>
<laughs>
물고 나면 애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가렵고.
네.
어.
안 물어.
어.
물려본 적 있어 거기?
저 아니 저는 뭐 팬티를 입고 있으니까.
밤에 잘 때도 안 물어.
예.
내가 해봤는데 안 물더라고.
어. 어 진짜로?
어, 그래서 난 뭔가 이게 다른 이유가 있나 아니면 이제
임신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는 관심 없는 거 아닐까요?
어.
아, 추론 어.
<laughs> 아 근데 실제 이게 좀 과학적인 게 이 모기 퇴치앱 있지 않습니까? 모기 퇴치앱에 모기가 싫어하는 소리 내는데 그 소리가 뭐냐면 수컷 날개 소리거든요.
예.
아, 아주 그냥 남자라면 이제 지긋지긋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임신한 결혼한 암컷인데 갑자기 강남역에서 임신한 그 산부한테 번호를 물어보는 꼴이에요.
예, 임신했으니까. 어.
아.
그래서 이제 수컷 모기 날개 소리를 이제 앱으로 개발하기도 하는데
아.
어.
뭐 일단 그 성기는 아마 관련이 없는 것 같고요.
어. 아, 형님.
아.
물렸다는 지금 아, 경험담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진짜?
아, 물렸다는 경험담 많이 올라옵니다.
아, 물렸대?
여차하면 사진도 올리겠다는 의견들이 올라옵니다. 예.
아.
물렸다는 의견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요? 나 와, 물리기도 물, 물리는구나.
네. 예, 물립니다.
물리면 뭐 그래도 나름 뭐 또 부어오르니까
어. 아니 근데 나는
네네.
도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잠깐 그때 생각에 이게
<laughs>
<laughs>
이쪽은 너무 이게 근육질이라 혹시 물었다가 혹시 못 빠져나오고 뭐 이럴 응?
그게 근육질이야?
나는 그렇던데? <laughs>
<laughs> 그뭘 근육질입니까? 아이고, 이 사람도 참.
예.
네.
자, 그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이 우리 모기가 물리면은 왜 가렵고 쉽게 가려운 거 없애는 방법, 과학적으로.
어.
음.
그래서 모기가 물리면 가려운 이유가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이 침이 굳어버리면 안 돼서 히루딘 분비하지
네.
네, 예,
않습니까?
히로딘.
얘가 피를 안 굳게 하는 건데 이 히루딘은 우리 몸에 있는 비만세포라는 백혈구가 보면 한 번도 안 본 녀석이라서 놀래가지고 이 경보물질 히스타민이라는 걸 분비합니다.
어, 히스타민.
그런데 이게 사실 그 주변을 붓고 가렵게 만드는데 중요한 건 이 히루딘 단백질 열에 진짜 약해요.
어. 어, 히로딘은.
그래서 모기에 물리면은 여러분들 숟가락을 좀 뜨겁게 해서 이 물린 부분에 한 십 초만 대고 있으면 이 순간 쫙 분해가 되거든요.
예. 어.
히루딘이.
어.
그래서 가려움이 금방 없어진다.
어.
아, 이거는 아주 꿀팁이군요.
아, 그거는 확실한 거예요?
확실한 거예요, 이거는. 네.
어.
어, 물로 씻어낼 수는 없어요, 히로딘을?
이미 안에 들어가 버린 거라서 네, 열로 조져가지고 이제 이 단백질을 분해시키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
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입으로 쪽 빨면 안 되고.
아, 그러면 더 위험해요.
더 위험해요?
어.
네, X자 표시하거나 이러면 세균 감염이나 이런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X자 표시하지 마시고 뜨거운 숟가락으로 대거나.
네. 화상은 어떻게 하냐는데 그거는 견디셔야죠. <laughs> 다 가지려는 것이 욕심이다. 법륜 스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수포가 어
화상을 선택하든지 네, 간지러운 걸 선택하시든지.
가려움. 음.
<laughs>
너무 뜨겁게 하지 마시고
어.
네.
한, 한 오십 도, 사십 도, 오십 도 정도만 돼, 돼도
예.
아, 그래요?
충분하니까. 네.
히루딘은 우리가 잘 알잖아.
히루딘은 뭐 전문이지 사실.
예, 우리가 선물 안 주려고 이거를 퀴즈로 냈었어요.
예.
히루딘을.
예. 그래서 얼마
이거 우리는 거머리 얘기하면서 한 거야.
아.
거머리.
그러면서 사람들 얼마나 놀렸든지 아마 그 벌을 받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예. 아.
아, 그리고 이 모기 발견하면 순간 눈에 사라지잖아요.
어.
네.
얘가 모기 선회 속도라 그래서 안구가 추적하는 속도보다 순간 빠르게 방향을 틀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건데 얘가 지구력이 생각보다 약해서 바로 근처에 붙어 있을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보통 눈에, 눈에 보였다 보니까 순간 사라지면 근처 벽이나 의자 밑에 보세요.
음.
아.
대부분 거기 붙어 있을 거예요.
아, 멀리는 못 가네.
아, 멀리 못 가는구나.
얘가 지구력이 약해요. 어.
아.
그래서 이제 곧 모기가 많이 나올 거니까 장마철이기도 하고, 네, 가까이서
아, 가까이서 찾아라.
음.
찾아라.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저 어디 그 딴 채널 나가서 내 눈에 띄지 마쇼. 아주 꼴보기 싫더라. 함께해 주신 두 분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